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지부모 대자연에서는 명당자리가 사람으로 옮겨졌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 한 사람도 없죠. 우리가 이 땅에 응애하고 태어나면서 영혼 백이 같이 몸이라는 것을 이루면서 영혼 백이 함께 만들어져야 삼위가 일체가 돼야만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종교에서는 기독교에서는 삼위일체, 그 다음에 불교에서는 삼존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은 무엇이고 혼은 무엇이고 백은 무엇일까요? 영은 주인입니다. 영. 그 다음에 이 영에 감싸고 있는 것이 혼이에요. 그러니까 이 혼에 의한 영은 아무 죄도 없고 아주 화이트한 그 상태, 순수의식 그 상태가 영입니다. 그 다음에 무의식이 혼입니다. 그 다음에 백은 뭘까요? 백은 이 몸을 얘기합니다. 이 오감에 의해서 살아가는 이 육체, 이것을 백이라고 합니다. 이 영혼 백이 하나로 만들어졌을 때 사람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생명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란 생명체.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에 주역시대를 살면서 시대적인 흐름을 따라서 보면 명당자리 조상을 잘 모셔야 그 집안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자손들이 잘 되고 건강하다고 해서 어디로 가요? 명당자리를 찾아서 산소를 매장을 하는 산소자리를 보고 다녔습니다. 지관에 의해서. 그런데 산소자리를 명당으로 해놓으면 정말 그 집안에 대통령도 나오고 장관도 나오고 이런 일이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개벽이 되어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바뀌어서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사람 속에 다 이미 다 내려와 있습니다. 사람에게 그 명당자리가 와 있는데 그것을 명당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이 개벽시대에 이미 어떤 사람인지 모르지만 사람 속에 성인이 다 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었던 종교에서 찾았던 그 모든 성인이 삼 대, 사 대 성인이 이미 이 땅에 다 내려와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성인으로 와 있는 그 영은 굉장한 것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삶이 파란만장합니다. 워낙 영이 크기 때문에 영의 크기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이 천차만별인데 그 영의 크기가 혼으로 감싸 있기 때문에 모르는 것뿐입니다. 본인이 왜 이 길을 가야 되는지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리 인생의 미래의 답을 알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르다 보니까 종교에 가서 매달려 보기도 하고 의존하기도 하고 어디 가서 또 뭐 사주팔자를 풀어보기도 하고 명리를 하기도 하고 철학관을 가기도 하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는 헤매고 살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생각하는 것은 어디서 나오, 나오나요? 생각은. 생각은 끊임없는 생각이 계속 나오는데 이 영혼에서 나오는 거예요. 생각이 머리에서 나온다, 몸에서 나온다 이런 게 아닙니다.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영은, 순수 의식은 사실은 무한대의 의식을 갖고 이 의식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혼에게 갇혀 있는 거예요. 혼에. 이 혼이 바로 죄와 업이고, 그 다음에 이 혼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그동안의 무의식의 세계. 무의식은 무한대로 들어오는 대로 입력이 됩니다. 무의식은. 거부할 수 있는 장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의식에서 받아들였던, 전생부터 받아들였던 모든 것, 그 다음에 이 생에서 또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 이 생에서 내가 좋은 것을 붙잡고 억누르고 있던 모든 것이 바로 혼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혼에 가지고 있었던 것을 소멸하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하고 수련을 하고 도를 닦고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혼에 붙어 있는 이 업장을 어떻게 소멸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 제가 무의식 정화하는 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린 것처럼 무의식을 정화하는 것, 이 혼을 정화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과업입니다. 숙제. 영이 크게 온자일수록 이 업도 큽니다. 그래서 파란만장한 것입니다. 이 영이 큰 그릇일수록 혼이 붙어있는 혼이 전생부터 쭉 이어지면서 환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것이 붙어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깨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뭘까요? 이 영이 주인인 의식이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사실은. 그 혼을 깨고 나와야 돼요. 그것을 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혼을 깨고 나오면 무한한 순수의식으로 돌아가서 순수의식이 자유자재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이 혼에 붙어있는, 이 무의식에 붙어있는 이것을 떨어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왜? 이 생에서 살면서, 이 생에서 살면서 지은 죄를 기독교적으로 용어를 하면 그것을 자범죄라고 하고, 전생에 갖고 있었던 죄를 원죄라고 합니다. 그것을 어디에서는 카르마라고도 하고 어디에서는 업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업이 내가 잘못됐다고 해서 죄라고 구분지었던 이 모든 것까지, 좋다고 붙잡았던 것, 그 모든 것까지 짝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감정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의 모든 것, 혼에 붙어있는 모든 것은, 그 무의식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짝을 하나로 만들면, 짝짝 궁이 되면 궁이 바로 빛, 사랑채, 순수의식으로 가는, 돌아가는 궁입니다. 그 짝짝궁을 이번에 여러분이 사월, 오월에 완전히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지난번에도, 지난번에 우리 밴드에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이번에 춘말하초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시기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춘말하초가 오월 오일이 입하입니다. 제가 어, 사월 일일부터 이 지금 앞으로 되어질 세상이 이루어지는 개벽 세상에 대한 것을 사월 일일부터 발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달이 음양이 똑같고 오월 달이 음양이 똑같습니다. 음과 양이 일치돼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월 달도 그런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오월 달을 보니까 이십구일까지 날짜가 양력과 음력이 똑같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에게 내 안에 이 무의식에 붙어있는, 무의식에 저장되어 있는, 좋아서 붙잡았든 싫어서 내가 억눌러 놨든 이 모든 것이 눌려있기 때문에 그 생각이 발상된 것이 눌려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생각은 내 자식이에요. 여러분의 세포에 저장이 돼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결국에는 이 혼에도 혼과 백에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혼과 백에 저장돼 있는 것을 정화를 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인정을 해주고 받아들여주고, 이것을 내가 알아차리고, 제일 처음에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알아차렸으면 인정해주고 받아들여주고 흘려보내야만이 그것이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쉽게 소멸되는 것은 내가 그 혼 가운데서 나와야 돼요. 영이 나와야 돼요. 영이 딱 깨고 혼을 깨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내 무의식에 붙을 수가 없고 내 무의식에 잠재의식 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를 정화하는 일이, 혼을 정화하는 건 왜 할까요? 여러분이 자유롭게 모든 것을 쓰기 위해서 정화를 시키는 겁니다. 명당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정화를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깨끗하게 정화가 되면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창조가 이루어지는데 그 창조되는 것이 무의식에 있는 것이 창조돼서 현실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서 정화를 깨끗하게 시키면 시킬수록 내 무의식에 정화된 깨끗한 화이트한 그 상태가 내가 순수의식으로 갔기 때문에, 넘어갔기 때문에 그 순수의식에서 생각하는 대로 미래가 창조돼요. 앞길이 창조돼요. 현실이 창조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조상에게도 좋고 그 다음에 자녀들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좋아요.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완벽하게 열린 금 나와라 뚝딱, 열려라 참깨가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헤매고 살다 보니까 고통 속에 헤매는 거예요. 그래서 고해바다예요. 이 고해바다를 운명바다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혼에 붙어있는 모든 죄업을, 혼에 붙어있는, 혼에 계속 붙어서 지금까지 왔다니까요. 이번 세대에, 이번에 개벽시대에 이것을 깨끗이 정화시키고 내가 부화되고 조상이 부활되지 못하면, 천도가 되지 못하면 절대 여러분은 명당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 명당자리가 왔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가 명당자리에서 자기 모든 조상들이 그동안 계속 이어졌던, 환생하면서 이어졌던 조상들의 모든 업이, 죄가 다 소멸되고 그 조상들도 자유롭게 빛 가운데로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천도입니다. 그동안에 그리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죠. 유산했던 분들, 알게 모르게 어쩔 수 없이 유산했던 분들, 그 모든 것들도 정화해야 됩니다. 가장 큰 업이고 가장 큰 죄입니다. 살인죄. 그것을 깨끗하게 정화를 하지 못하면 나는 절대로 명당자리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육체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의 혼에 꽉 붙어 있어요. 그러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 나는 뭐 씨만 뿌렸으니까 아무 죄가 없어. 남자들이 보통 그러죠. 그런데 그 남자가 씨를 뿌린 것을 그 아이는 알죠. 생명체는. 그렇기 때문에 붙어 다닙니다. 그러니까 되는 일이 없어요. 앞길이 막혀요. 명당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낙태. 지금은 식은 죽 먹듯이 낙태를 합니다. 병원에 가면 쉽게 쉽게 모르게 해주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사람을 죽이는 것을 너무나 쉽게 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이 너무나 악한 세상이 만들어져 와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의 세상은 여러분이 무의식을 정화한 만큼 깨끗하게 모든 것을 어, 어, 다 털어낸, 완전히 소멸된, 혼에서 혼이 완전히 깨끗하게 정화된 상태. 그러면 혼백이 육체까지도 정말 깃털처럼 가벼운 상태가 됩니다. 그걸 백이, 혼백이 삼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정화가 되면 삼백이 정화됐다. 무극, 태극, 삼태극. 그게 영혼 백입니다. 그래서 양백의 세상, 삼백의 세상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많은 도를 닦는 자들이, 이 예언록을 연구하는 자들이 어떻게 지금 빠져 있어요? 본인한테 모든 것을 맞추고 있어요. 큰일 납니다. 끝까지 이 땅에 지금 현재 와 있는 성인들조차도 생각, 마음을 잘못 쓰면, 심보를 잘못 쓰면 어떤 마가 껴요? 본인이 자아낸 마. 내가 도를 닦아서 수련을 많이 했어. 언제 꿈에 본인이 미륵으로 딱 나타나는 거예요. 본인의 모습이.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내가 수련하다가 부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착각이고 환상입니다. 거기서부터 자기가 뭐가 된 것처럼 본인이 그 마장이 들어오면서부터 마음에 과대망상증 환자가 돼버리면 그때부터 이제 추락하는 거는 날개가 없습니다. 그렇게 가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본인을 정화하고 정화하고 끝없이 가면 절대로 교만할 수가 없고 오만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하고 내가 무엇이 된 것처럼 끝까지 가지 않았는데 착각을 하는 그것이 완전히 떨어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디서 떨어져요? 내가 그동안 해온 모든 공든탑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무의식 정화를 끊임없이 매일매일 시간 시간 분초마다 하고 있으면 그렇게 되라고 해도 안 됩니다. 결국 동물과 사람의 차이. 동물로 살아가고 있으면, 개미로 밑에서 바닥에서 땅에서 살아가고 있으면 나는 절대로 명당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구더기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명당자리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날개를 달고 나오는 변화체를 말합니다. 변화체가 된 그들에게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날개를 달고 깨어서 나와야만이 그 혼을 깨고 백혼을 깨고 영이 나와야 날개를 달고 비상하면서 자유자재로 가고 싶은 곳을 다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나의 오행에 의한 삶이 그동안의 주역세상이었다면 정역세상은 오행을 뛰어넘어서 그 다음에 태양계를 뛰어넘어서 이 우주의 에너지와 직결되는 것을 신일합일이라고 합니다. 사월, 오월에 음양합덕이 되고 신일합일이 완성이 돼야만이 명당자리로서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환하게 열리고 꿈꾸는 것, 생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되어지는 자유자재한 그러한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이 창조자의 삶입니다. 개벽 시대에 여러분, 개벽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제 개벽이 시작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안에서 밖에서, 우리 안에서, 사람 안에서, 사람 안에서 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돼요? 물질 세계에서도 됩니다. 비물질의 세상에서도 물질 세상에서도 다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양자의 세상입니다. 양자 에너지, 퀀텀. 그 세상이 우주의 에너지를 무한대로 내가 받아들여서 이 몸이 변화체가 만들어지는데 육십 쪽의 백 쪽의 세포가 우주 에너지, 태양계를 통과한 우주 에너지를 꽉 찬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자에게. 태양계를 뚫고, 태양계를 뚫고 어떻게 우주 에너지를 내 몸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런 순간부터 노화가 없어집니다. 생명이 연장됩니다. 자동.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있고 싶으면 있는, 삶을 더 영위하고 싶으면 영위하고 내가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는, 그것이 성인의 경지입니다. 대한민국에 많은 성인들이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성인의 나라, 이 대한민국 천손민족인 이 나라가 성인의 나라가 되어서 다 명당자리로 만들어지고 인류를 그 명당자리에 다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 여러분이 되고, 우리 이 나라에서 온 인류에게 의식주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무의식을 정화시켜야 의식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의식이 주인입니다. 의식은 내가 어떠어떤 생각도 제재를 할 수 있고 받아들이려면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면 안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그러나 무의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이 떠오르면 그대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명당자리가 되고 나면, 무의식을 다 정화시키고 나면 자유롭게 생각을 좋은 것, 긍정의 에너지, 좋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이런 것만 갖다 쓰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세상이 미래가 앞이 바로 창조가 됩니다. 그런데 무의식이 정화가 안 된 쓰레기 더미에서 내가 긍정 마인드로 해가지고 뭐 긍정의 확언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완벽하게 정화가 된 명당자리가 만들어진 이후에 그 다음에 확언이 들어가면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다 됩니다. 그런데 완전히 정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백 퍼센트 확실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도 계속해서 정화를 하고 있습니다. 왜? 끊임없이 환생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정화할 것이 많겠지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여러분이 그동안의 고정관념의 틀에서 벗어나서 상대방의 모습이 거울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원수, 적을 만들 이유가 하나도 없고 척이 있을 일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것, 지금 내가 돈을 많이 갖는 것, 지금 내가 무언가를 남들보다 명예를 갖는 것, 권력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어야 명당자리가 되는데, 사람은 무의식이 완벽하게 정화된 상태가 의식주가 만들어졌을 때, 무의식이 순수의식으로 다 정화가 돼서 갔을 때 여러분이 진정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만들어지면 오만하거나 교만하거나 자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해도 되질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은 짝을 이뤄서 짝짝쿵이 됐을 때 제로, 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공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한 텅 빈 세상, 그 텅 비었으나 꽉 찬 이 우주 공간 안에 꽉 찬 우주의 에너지, 정말 또 색다른 에너지를 여러분 몸 안에 가득가득 채워서 진정한 명당자리가 만들어지면서 조상들이 다 부화, 부활이 되고 여러분이 부화되어서 자손들도 자동으로 그런 부화된 모습으로 깨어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들이 이 방송을 보면서 깨어나기를 바라면서 이제 축복받을 시간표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선임 티비 방송을 바로 이어서 할 것입니다. 여러분 천지부모 대자연에서 많은 분들이 깨어나서 자유로운 영혼으로, 그래서 날마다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여러분이 왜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심 걱정을 미리 가불에다 쓰고 있어요. 그 습관이 완전히 무의식에 갇혀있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의 무의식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입에서 날마다 부정적인 말, 아우 나는 할 수가 없어. 이미 그렇게 단정을 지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할 수 없어. 나는 고칠 수가 없어. 스스로 그렇게 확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의식에 있는 것이 절대로 자유함을 누릴 수 없도록 갇혀 있습니다. 그러면 미래는 계속해서 고통 속에 헤맬 수밖에 없는 고의 바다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본인도 고생스럽고 주변도 고생스럽고 그 다음에 자녀들까지 고통스럽습니다. 어서 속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본인부터 무의식 정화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긍정부터 해야 됩니다. 나 무의식 정화 할 수 있어. 나 바꿀 수 있어. 나 걱정하는 거 이런 거 절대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어. 모든 것을 맡기면 돼. 어디로? 순수의식에게 맡기면 됩니다. 나, 내가 모르면 그냥 맡깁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서하세요. 죄송합니다. 차라리 이런 말을 쓰세요. 그냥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용어를 쓰지 말고 차라리. 근데 이미 입에서 부정을 하고 있으면 이 무의식에 갇혀있는 이 자식들은 그걸 먹고 살아요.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이러고 있다니까요. 거기에 속고 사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낸 생각, 내가 지어놓은 죄, 업 이런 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 그 다음에 행동, 그 다음에 생각을 먹고 살아요. 그러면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짝을 이뤄서 인정해주고 알아차리고 바, 이, 내가 이것을 풀어주면 그러면 자동 소멸이 됩니다. 알아차리자마자 소멸이 돼요. 계속해서 알아차리는 거예요. 아, 이럴 때는 이런 사건은 내 앞에 이것이 왔구나, 이렇게 왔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면 알아차릴수록 여러분의 무의식은 정화가 됩니다. 그래서 순수의식으로 다 돌아갑니다. 그 정화된 생각, 자, 그 자식은 내가 만들어낸, 전생부터 만들어낸 모든 것은 순수의식으로 돌아가서 결국 나의 지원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당짜리인 거예요, 여러분. 왜 사서 걱정을 해요? 앞으로 되어진 날짜도 오지 않았는데 미리 왜 끌어다가 가불해서 걱정을 하고 살아. 근심을 하고 살고.
그 상처가 정화가 안 됐다는 증거입니다. 상처가 완벽하게 정화가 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모든 고통과 두려움이 다 정화가 되면 미리 갖다 걱정하지 않아요. 맡겨버렸으니까 누가 알아서 해요? 나도 모르는 본인 육체에서 혼, 혼백이 뭘 할 수 있습니까? 혼백이 모르는 영의 세계에서 알아서 주인이 다 알아서 합니다. 아니 주인한테 객이 맡기지 않았는데, 아니 주가 있고 부가 있는데 부가 다 알아서 뭐를 하겠어요? 주에게, 주인에게 맡겨야지. 본인이 주인이 육체가 아니요. 육체가 주인이라고 착각하는 그 상태가 명당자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명당자리는 내 영이 마음이 주인이다. 거기에 모든 것을 여러분이 맡겼을 때 맡김이 잘 안 되죠. 훈련하세요. 맡기는 훈련. 그러면 낙하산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강의 많이 했잖아요. 낙하산을 딱 내려서 하늘에서 여러분을 보호한다니까요. 맡기지 않으니까 날마다 네가 한번 해보라 이거야. 하늘에서. 결국에는 그 영이 네가 한번 해봐. 혼백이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그냥 내깔려 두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을 맡겨버리세요. 그러면 영에게 모든 것을 다 맡겨버리면 혼에 붙어있는 그 딱지들이, 껌딱지같이 붙어있는 딱지들이 스르르 다 풀어지면서 소멸됩니다. 맡겨버리고 자유롭게 사세요. 영이 주인이 돼서 사세요. 혼백이 주인으로 살지 마세요. 그래서 혼백에서 깨어나는 상태를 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 깨어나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깨어나서 어디까지 이르를 수 있어요? 이 육체를 타고 올라가서 차크라를 열고 백회를 열고 태양계까지 열고 간 참나, 또 다른 나, 또 다른 부처, 예수, 그 창조자가 결국에는 어디하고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와 일체되는 것, 그걸 신일합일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변화된 몸이 변화체라고 합니다. 어, 아무쪼록 오늘 명당자리로 여러분이 다 거듭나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매일매일 분초마다 순간순간 그렇게 해서 행복한 나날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천지부모 대자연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